그러니까 소위 이제 정치적 중립성을 훼손하는 일들이 발생을 해왔는데 이런 것들을 없애자. 이들의 영향력을 끊어내면서 이와 같은 문제들의 개선점을 찾자라고 하는 그 목적에서 출발을 하게 된 거죠. 그렇게 정당들 사이에서 그들이 치우쳐지지 않고 독립성을 갖게 되면 본래 목적에 부합하는 국민의 공영방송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방송으로 거듭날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이 언론 자유도라고 하는 부분도 이 공영방송의 영향력도 한몫을 하긴 했습니다. 거의 뭐 전 세계 일 위급의 어떤 언론 자유도로 급상승을 했죠. 어, 이는 뭐 지난 참여정부급으로 자유도를 회복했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근데 다만 우리에게 이 언론의 자유도라고 하는 것은 그다지 좋은 이점으로 다가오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자유도가 높은 것은 좋기는 한데 신뢰도는 밑바닥을 쳐버렸죠. 그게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불행한 점이었습니다. 자유도만큼이나 떨어져 버린 이 언론의 신뢰도 문제는 뭐 어쨌든 이 역대급으로 아주 밑바닥을 찍은 상황인데, 이는 다시금 자신들의 어떤 왕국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또 자신들의 어떤 정권이라고 하는 것을 재창출, 재창출하고자 하는 정말 여전히 개혁되지 못한 검찰과 정치권의 어떤 몸부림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보고요. 대표적으로 지금의 어떤 검찰 근위대 역할을 하고 있는 엉, 그 언론들의 정말 황당한 모습들을 마주하게 만드는 그러한 상황을 만들어버렸습니다. 정부와 야당 간의 대결 구도, 그리고 정부와 검찰 간의 대결 구도가 아니라 적폐와 국민 간의 대결 구도는 사실상 이 광장에서 촛불을 들었던 때와 지금의 상황이 절대 다르지 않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 공영방송의 지배구조 개선은 어찌 보면 언론개혁의 초석이 될지도 모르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사라진 어떤 저널리즘이라고 하는 거, 그리고 진실을 찾기보다는 감추면서 사실상 국민적 신뢰는 모두 잃었고 결국 점점 피폐해져만 가는 이 레거시 미디어들이라고 하는 그들의 어떤 모습이 단순히 과거의 유산점으로 끝나지 않고 사실 이 본래 목적에 맞게끔 건강한 미디어로 그리고 건강한 언론 매체로 새롭게 거듭날 수 있게끔 하는 데 있어가지고 이번에 이 개선 법안이 정말 희망적으로 이 환경을 바꿔줄 수 있을 거라고 좀 희망을 해봅니다. 어, 본래 오늘 제가 이전과 그 전전날 계속 한 며칠째 이어진 생방송 그 과정 속에서 늘 이제 윤석열 검찰과 관련된, 정치검찰과 관련된 이슈를 주로 다뤘습니다. 그런데 어, 오늘은 이제, 어, 소위 이제 공영방송 관련된 문제를 지금 이 시기를 넘어서면 또다시 그 지배구조 개선은 힘들다라는 점을 강조를 하고 싶어서 오늘 말씀을 드렸고요.
음, 말씀을 드리는 그 과정 속에서 부득이 제가 말을 좀 발음이 샜습니다. 아, 그리고 저기 죄송한데 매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제 그 방송을 하는 그 과정 속에서 저에 대해서 욕을 하거나 혹은 여러분들한테 시비를 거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있는데 아시다시피 살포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는 거 맞나요? 아니, 오른쪽 마우스가 아니지. 그 핸드폰으로는 또 다를 거예요. 클릭하시면 그 채팅 숨기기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 기능을 활용하셔가지고 그냥 안 보이게 감춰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분들의 한 분 한 분의 이 채팅은 악플일지언정 시사발전소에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laughs> 저희 시사발전소의 실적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한 이 실적이 된다라는 걸 모르고 계시는 것 같지만 아유, 너무 감사하죠. 자, 어, 너무 고마워요님께서 또 따로 이제 후원 계좌를 통해서 후원해 주셨는데 감사합니다. 네, 닉네임으로 넣지 않으시고 너무 고마워요라는, 네, 따로 이렇게 이름을 바꿔서 넣어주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물 한 잔 마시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숨기기 기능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저분들의 악플은 저한테 큰 타격을 주지 못합니다. 아시다시피 어, 상당히 이런 악플 부분에 있어가지고 내성이 생긴 사람이라서, 그리고 저는 되게 뿌듯합니다. 저런 악플도 관심이라고 생각해요. 네, 다음은 두 번째 이슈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당장에 이 윤석열 검찰총장이 두려워하고 있는 게 뭐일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뭐 답정너 같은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답은 정해져 있죠. 아마 다 같은 생각이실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정상적인 기능을 할 수 있는 그런 공수처의 출범과 더불어서 임은정 검사의 감찰로 들쑤셔지는 이 검찰과 자신들의 자신의 어떤 비위 정황일 겁니다. 공수처의 경우는 제 기능을 하지 못하도록 어떤 하는 움직임이 정치권에서 매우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공수처장 후보로 추천된 이, 그 수많은 인사들이 총 열한 명의 인사들 중에서 야당과 변협 또는 그 법원 행정처 조재연 행정처장이 추천한 그러한 인원들이 죄다 검찰 출신이면서 심지어는 이들의 과거가 뭐 특수통 출신이라던가 또는 뭐 새누리당 출신이라든가 게다가 엠비정부를 전담해서 변호를 했던 법무법인 바른 출신 등으로 그 공정성이 심각하게 훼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임은정 검사의 이 감찰도 마찬가지인데 임은정 검사의 경우에는 윤석열이 전담 마크를 하면서 직접 이 감찰을 막아세우면서 저지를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오늘은 서울경제 이 단독 보도를 통해서 임은정 검사의 이 감찰 진행 내용과 더불어 무엇이 문제인지를 좀 짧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은정 검사가 지난 십일월 삼일쯤에 이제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런 내용을 공개를 합니다. 자신의 업무는 감찰 정책 연구 및 감찰부장이 지시하는 조사에 한정이 되어 있다. 중앙지검 이 검사 직무대리 발령이 나있지 않고 있어서 수사권도 없는 상황이다. 임은정 검사에 대해서는 아마 모두가 잘 알고 계시겠지만 검찰공화국의 폭주를 막아달라 뭐 이런 공개 발언을 뭐 해오시기도 했고 정말 끊임없이 검찰개혁의 필요성을 강도 높게 주장을 해왔던 검찰 내부의 이 개혁의 의지가 있는 검사로 유명합니다. 법무부가 지난 구월 십일 임은정 검사를 대검 감찰정책연구관으로 이제 원포인트 발령을 했던 것은 이러한 개혁의 염원을 바라는 국민들의 뜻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의 지난 행적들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누구보다 이 검찰 조직에 대한 공정한 감찰이 가능한 몇 안 되는 검사 중 하나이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그런데 여기엔 아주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있었죠. 임은정 검사가 말하는 대로 그녀의 직무가 감찰정책 연구와 감찰부장이 지시하는 조사에 한정이 되어 있는데 무엇보다 이 검사 직무대리 발령이 나지 않으면서 수사권이 없는 그러한 상황이죠. 그리고 이러한 상황은 두 달이 지난 현 시점까지도 계속해 이어져 왔습니다. 검찰의 본연의 그 감찰권, 그 임무는 수행조차 불가능한 큰 벽에 가로막혀가지고 결국 임은정 검사는 본래의 그 임무를 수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임은정 검사는 한동수 감찰본부장을 통해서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끊임없이 요청을 해왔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감찰을 위한 이 수사권 발동이라고 하는 것을 정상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도록 직무대리 발령을 해달라고 끊임없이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번번이 반려가 되었어요. 윤석열과 정치검찰은 그 반려 사유조차 제대로 알려주고 있지 않은 상황이기도 합니다.
한동수 감찰본부장이 직접 나서가지고 윤석열을 만나서 어떻게든 자신의 담판을 짓겠다. 그러니까 협의를 어떻게든 할 테니까 기다려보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한동수 감찰본부장 역시 윤석열과 사이가 좋지 않은 인물로 잘 알려져 있죠. 그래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한동수 감찰본부장의 경우는 윤석열과 이런 어, 좀 특별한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서로 사이가 정말 안 좋구나 라고 느껴졌던 어떤 사, 그 사건. 윤석열 최측근인 이 한동훈에 대해서 한동수 감찰본부장이 이제 감찰을 진행하겠다라고 윤석열에게 보고를 하니까 윤석열은 감찰하지 마! 라고 막아세웠던 그 사건 기억나시나요? 한동수 감찰본부장이 이때 들은 채도 않고 이제 무시를 하니까 윤석열이 이제 지레 겁을 먹고서 한동수 감찰본부장과 본인 사이에서 나눴던 이 개인 메시지를 조선일보에다가 쭉 흘려버렸죠. 그렇게 한동수 감찰본부장은 이 대검찰청의 감찰